아이디가 이상해. 거의 해리포터에 나올 급한한 아이디네. 음. 애니머스 핀드. 음. 가자 바드야. 간만에 바드입니다. 디르드. 리볼버가 핵심인데, 아 요새 리볼버까지 가도 되나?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리볼버 일단 가보죠. 여유가 되면은 리볼버. 아 주화 안 갔잖아. 허씨, 나도 모르게 이거 사버렸다. 아, 나 주화 가야지 다 먹는데 이거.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깜빡하고 이걸 사버렸네. 어쩔 수 없지 뭐. 다음 판에 가죠. 아, 깜빡했다. 본능적으로 딜하면은 이걸 사, 이걸. 어, 습관처럼 그냥 사버렸네. 타닥. 여기 돼 있잖아요. 이거 이거 누른단 말이야. 이거 피 눌러서 저는 이걸 사요. 이거 톡 톡. 아, 주화를 깜빡했네. 저러던. 음, 이기면은 주화 딜드 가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요새 기본템이 잘 돼 있어가지고 그냥 이것만 타다닥 사면 된단 말이야. 얼마나 편해. 음... 지금 백일 호 가는 중입니다.
지금이 발전기라는 거 내가 말했던가?
아직 이백이 호임. 가방 스턴이 안 걸렸나? 가자. 너무 많이 쳐줬어. 이거 위험해. 누누죠? 대기 쳐봤자 이득 볼 게 없어. 누누는. 뭐야? 누누가 대기를 쳐? 누누 주제에? 아니! 전멸 써야지 뒤지기 싫으면. 아니 뭔 누누 주제에 정신 나갔나? 아니 이걸 대기를 치네요? 나는 상상도 못했거든? 누누 따위로 아니 대기를 쳐? 어 그럼 뒤져야지. 게이득? 처형 게이득? 아니 뭐 눈으로 뭐 대기를 치냐. 눈덩이밖에 없는데. 음, 그럼 뒤져야죠? 라인은 좀 후지구만. 음, 처형이라 그나마 다행이다. 킬이 안 들어갔어. 이상한 누누구만. 음, 기묘한 누누야. 자야가 또 순간 버스트에 센 것도 아니에요. 어? 무시한도 아니고 자야 따위로 뭐 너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기묘한 녀석들이구만. 응? 삼 렙 지려불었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돌아. 어.
안 달아, 안 달아, 안 달아. 들어온나? 아, 뉴뉴. 뉴뉴. 음흠. 아프지 임마. 눈으로 뭐 어쩌겠다는 거죠? 불쌍하죠? 춤추는 거밖에 못해. 그러다 뒤진다 누누야. 어? 누누야. 누누야. 그러다 황천 간다. 뭐하는 거죠? 거의 bottom 라인전 이 대 일이죠. 기묘한 스턴 발동. 음... 리신 오면 죽이면 돼요. 야, 피 좀 먹어라 이거. 위험하다. 피를 먹어놔야 돼. 누누가 이렇게 같이 돌아서 오면 약간 힘들어. 누누 피가 많아서. 빼자. 빼야 된다. 아, 근데 빼기에는 뭐 개딸피인데요? 자야가 뭐 슈퍼 딸피라서 이거. 아이고 아깝다. 씨에스 먹지 말고 가라. 점화 거리만 다 왔으면 뒤졌다. 음, Very easy. 할 거 없다. 누누 뭐 하는 거죠? 이 누누는 대체 뭐 하는 거죠? 돈 고맙고. 가자. 야, 집에 가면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형 집에 가면 안 돼? 집에 가자 이제 좀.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 좀 가야지.
자, 여기서 주화로 갑니다. 여기서 야 주화 가. I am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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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ey. 좋구요. 이제 주화 바드 됐습니다. 이거 가 유리하면 여기. 에? 음, 주화 가. 돈 벌어놓은 거 있으니까. 음. 아, 퀘스트가 좀 구린가? 퀘스트가 좀 구린가? 음, 괜춘 괜춘. 음. 퀘스트가 그러고 보니까 약간 좀 구리네. 음, 미래를 위한 투자를 생각하자. 한번 checking해보고 싶어서. W를 거의 무한으로 쓸 수 있나? 아까비. 바드는 생각해보니까 그게 나은 것 같아. 뭐야, 주화보다는 그게 나은 것 같기도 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하냐 임마. 아이씨 아이씨 아이 눈은 왜 이래? 뉴뉴. 마나는 잘 차요. 마나 주화가 좋기 때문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하는 거죠? 디즐랜드?
적을
뭐하는 거죠? The world! 아니 이런 발칙한 누누 같으니 뭐하는 거죠? 뒤져야죠? 아니, 오 렙인데 왜 나대는 겁니까?
적을
나 육 렙이야 육 렙 임마. 알아들었나? 어? 나 육 렙이다 임마. 왜 싸우는 거지? 내가 육 렙인데 이걸 들이대. 쉽게 조졌어? 마나는 잘 차요 고대 주화가. 음, not bad. 마드랜드. Bottom은 끝났고 <laughs> 누누가 좀 별로 같아 보인다. 누누는 좀 이상하게 오래 싸워야 돼요. 한 방으로 맞짱 뜨는 게 아닙니다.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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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야 되는데 그게 안 되면 뭐 죽어야지. 종 먹고 주화 먹고 다 먹어. 아프디 아프디. 갱만 조심하면 된다. 갱만.
똥똥.
난 행동을 취할 영감을 불어넣지.
아, 저게 안 맞네. 마나는 참 잘 차네. 주화 때문에. 마나는 잘 차요. 나 혼자 막 간다.
영감을 지배해서
제라스? 제라스도 뭐 마, 잘하면 할 수 있죠. 서포트에 대한 그게 없어요 좀. 요새는 요새는 옛날에 같이 서포터는 좀 뭘 해야 된다, 그게 좀 규제가 별로 없습니다. 진짜 아무거나 다 해도 돼 서포터로. 아무거나 다 해도 됩니다 서포터로는. 그래서 서포터가 요새 좀 인기예요. 이상한 거 다 해도 돼. 이 누누 봐. 어? 눈으로도 해도 돼. 얘는 로밍을 좀 많이 가니까 주화가 좀 별로 같기도 하다. 로밍 많이 다니잖아. 아야 조심해라. 야 뭐해 뭐해! 왜 이렇게 많이 맞냐 타워. 다 먹어라 힐.
처형되었습니다.
아거맨 쳐요. 이것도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예술이 날 기다리고 있다.
음 힐은 잘 차요. Good. 근데 타워를 막고 있냐. 갱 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드랜드 맨! 바드랜드 요? 아거몬. 음, 안녕 아거몬.
학살 중입니다.
깔끔한 더 바드 맨 요. Interesting. 가자 이거. 이거 다이브는 안돼. 다이브는 안돼. 다이브는 안돼. 다이브는 안된다. 궁, 궁이 없다. 종 먹고 집에 가죠. 깔끔한데 바드 요? 응? Good. 나오나? 오 나온다. 리볼버. 딜바드의 핵심 리볼버 나왔고요.
근데 걘 금방 차. 우리 궁은 금방 찬다. 이게 핵심이죠. 평타를 강화시킨다. 음, 디르드의 핵심. 음흠. Bottom에서 끝났죠. 누누가 뭐 할 게 없지. 뉴뉴. 와드를 뭐 여기다 왜 또 박았냐? 고맙다. 고맙다. 뉴뉴야. 음흠. 운명의 소용돌이만 오면 뒤진다. 네, 자야는 궁 때문에 한번 살아요. 어, 눈덩이 별로 안 달아.
제압되었습니다.
딴 데 보면 뒤진다. 어? <laughs> 이게 바로 리볼버 딜드. 반피 지렸고요.
더블
반피 단다 반피. 알았나? 턴 지렸고. 어, 지리주잉. 음, 이게 바로 리볼버 딜드입니다. 깜노노.
더블 킬.
리볼버 차는 순간 다 뒤진다. 알았나? 아, 이게 안 맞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오리 하나 온다. 빼자. 뉴뉴 뭐하는 거죠? 뭐하는 뉴뉴죠? 개 왔나? 어, 왜 이래? 더 월드! 오, 뭐야? <laughs> 불쌍한 늑늑. 불쌍한 늑늑다. 음. 끝까지 위로 안 오네. 뒤져야지. 에? Interesting. 깔끔한데? 살아보려는 몸부림은 좋았어요. 이 자식. 늑늑. <laughs> 누가 먹으려고 그래, 이씨. 스틸 안 달려는 몸부림 좋았고요.
세상의 행복은
음흠. 마나는 거의 무한이네. 아, 궁이 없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이건 또. 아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야가 왔네. 어, 나쁘다. 눅눅 또르도. 오케이. Interesting. 바드를 따라하면 못 쓰지요. I'm the jelly. 깔끔하게 지워버리고. 이 정도는 기본이다. 응? 깔끔했고요. 팀원들이 칭찬이 끊이질 않노잉. 응. 저 정도 디테일이면은 쎄 보지는 거지. The Badman 요. 음. 마광 마광 마광. 음. 시야석 이미 있고. 다음에 뭐 가더라? 가면 가든가? 뭐 가지? 뭐 가지? 아, 뭐 가지? 음. 솔라리 가자. 갈 게 없네. 아, 뭘 가지? 템트리가 헷갈린단 말이야. 딜템 갈 게 애매해. 응? 딜템을 약간 갈 게 애매해요. 벤시 갈 거랬나?
처치했습니다.
원래라면 그냥 극딜 가려면 루덴 가는데, 음, 향로는 좀 별로지. 근데 아직 이긴 건 아니다 얘들아. 아직 이긴 건 아니야. 기다리라.
적 더블 킬.
약간 불리해져 버렸구만. 더드랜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프지? 아프지 임마. I'm the bard. 리볼버 딜드다 임마. The world! 아, 못 잡겠다 까비. 거리가 안 됐어. 음흠. 여기 바드 괜찮구만 간만에 해도. 음흠. 템트리를 약간만 좀 변형시켜보자. 완전히 좀 딜을 아예 해서 다음엔 아예 루덴을 가보자. 주화보다는 주화보다는 그 뭐냐 마법 그거 이거 이거 가지고 이속을 좀 올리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추노를 계속하기. 때리면 이속 올라가잖아.
주아는 어 좀 별로 같다? 어, 초반에만 좀 괜찮나? 데미지 지리죠? 데미지 지려버리죠? 뒤져라 임마. 와, 누누 저기 살아. 누누. 오! 살았고요. 와우씨. 바드랜드. 오. <laughs> 위험했다. 에? 야, 오리아나 좀 아픈데 이거? 그러면은 여기서 이거까지만 간 다음에 지크를 간다. 지크. 지크까지만 가자. 아니, 지크랑 궁이랑 안, 효율이 안 좋아. 그러면은 아, 이거 이거 가죠. 지휘관의 깃발. 지휘관의 깃발까지만 간 다음에 막템은 딜템을 가자. 다음에는 초반에 딜템 가고. 여기서 밴시 안 올라가죠. 이거 다음에 밴시 가자 그럼. 벤띠? 밴시가 조유, 조합이 뭐였지? 책이었나? 어, 책이네. 벤띠 가죠. 음... 무난해 백구. The world!
적을
I'm the bad! Yo! I'm the Jerry! 깜노노맨 yo.
파괴했습니다.
깔끔하게 지어불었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난 너무 잘하잖아. 어? 난 너무 잘하잖아. 니달리 창 아프다. 팔백 원. 뭐야, 눈 왜 이래 이거. The world! 바디스덤 바르똥! I'm the bad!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어버렸구만.
적의 억제기를 파괴.
깔끔한 더블스턴! I'm mother! 기본이지 이 정도는. 오야 오야. 너무나 강렬했구만. 음? 갑자기 잘 되냐 이거? 에? 마장 뜰래 임마. 놀아라.
까비. 기묘한 <laughs> 리신이었구만. 음. 일단 딜템을 좀 올라가죠. 딜템만 나왔으면 저 치웠다, 그지? 딜템만 나왔으면 치웠어. 어. 딜이 생각보다 안 들어가네. 방템 있어 그런지 생각보다 안 박혀요. 나는 아, 조질 줄 알았는데 리볼버라서. 딜이 약간 딸렸고요. 어어 위험하고요. 약간 수련의 각이고요. 아, 진! 그 와중에 깔끔. 음, 그 와중에 진 깔끔했고요. 사 일 십 깔끔맨 요. 자, 이제 아래쪽에다가 어, 지휘관의 깃발 터트리고 가자. 종 챙기면서. 뭐야 이건 악어잖아. 악어모. 나 안 다는데 악어야.
날뛰고
악어야 나 안 단다. 지지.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깃발로 라인 쭉쭉 밀면서 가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레인 관리 좀 해주고요.
더블 킬. 학살 중입니다.
끝났구만. 음, 내가 재배한 유기낭 진. 음, 진도 엄청 세지.
마무리.
메모리 good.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처에 있으면 또 세지죠. 음. 어, 이제 바뀌었나? 근처에 있으면 이제 안 세지나? 음, 근처에 있으면 이제 안 세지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연승 간다. 음.
포탑을
연승각 잡았구요. 눅누. 그러면 써야지. 누누. Checkmate man. 깔끔했고요. 사람들은 말하죠. 아니, 이렇게 바드를 잘하는 분은 누굽니까? 저는 그때마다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합니다. 잔혹한 협곡의 살인자, 잔혹한 협곡의 murderer! 인간젤리라고요. 응? <laughs> 깔끔했고, 음, 간만에 깔끔했다. 아이, 이거 얼마만에 하는 어, 비지엠이냐? 어? 어. 개찐딴처럼 하다 간만에 가오 좀 살았고. 어이? 캐리 간다. 니르드로 갑니다. 니르드.